영화 방황하는 칼날의 배우분들과 감독님 모시고 영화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황하는 칼날에서 아버지의 상현 역을 맡았습니다.
방황하는 칼날에서 억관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방황하는 칼날의 감독을 맡은 이정호입니다.
영화 선택하신 이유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되게 좀 객관적인 그런 시각으로 바라본 면이 너무 좋았었고, 존경하는 성민이 형하고 또 같이 하게 돼서
언제부터 존경을 하셨나요?
최근에
<laughs> 시나리오를 보시고는 어떠셨어요, 느낌이?
이 영화에 그 슈퍼히어로가 없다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멋있는 사람이 안 나와요. 그런 캐릭터들이 또 가지는 이 영화의 리얼리티가 있더라고요.
재영 선배님을 다시 생각해 보니까 그때 이 사람이 이 역할을 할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가 잘 떠오르지가 않았었어요. 익숙한 이미지가 아닌 전혀 낯선 이미지의 충돌 같은 느낌이 그때 생각이 나면서, 그리고 성민 선배님 같은 경우는 베스트셀러 그 영화를 찍을 때 모니터 뒤에 의자에 앉아 계시면서 그냥 멍하니 앉아 계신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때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이번 그 하면서 제일 먼저 전화를 드렸죠.
눈을 이제 만지는 씬들이 좀 장면들이 있어가지고 그 순간에는 굉장히 이게 손이 시렵더라고요.
제가 현장에서 봤어요. 의료용 테이프를 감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살이 심한 듯한데 자기가 필요하면 해요. 추운 거 그냥 참고 하고.
남모른 부상 이런 거 없었나요? 아, 참.
좀 까지고 이랬어요. 까지고. <laughs> 오히려 약간 카리스마도 있어요.
아, 지금 봐도 카리스마가 넘치세요.
지금 근데 요즘 좀 많이 젊어졌어요.
예.
오히려 점점.
재영 씨는 수다쟁이에요. 그러면서 또 쓸데없는 소리는 안 해요. 옆에 있으면 좀 든든한 그런 동생이었던 것 같아요.
좋네요.
아시다시피 우리 감독님이 굉장히 또 미남이세요. 우리나라 감독님 중에 잘생긴 감독님 세 번째 손가락 안에 든다. 그 외모보다 연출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돌이킬 수 없는 걸음을 걸어버린 한 아버지와 늘상 다루는 어떤 사건을 또 한 번 맞닥뜨리는 형사, 그리고 이제 피해자의 가족들, 약간 반발짝 정도 떨어져서 영화를 봤으면 좋겠다라는 느낌? 예.
대한민국의 심장을 베어버릴 그런 영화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화이팅!
요 앞에 그 목욕탕 그 중학생 여자애 하나 죽었잖아요.
따님이 맞습니다.
지금부터 이상현은 피해자가 아니라 살인사건 용의자다.
범인은 현재 또 다른 고등학생에게 복수하기 위해.
총기를 휴대한 채 도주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재영, 이성민, 대한민국의 심장을 베어버릴 문제작 방황하는 칼날 4월 대개봉.